여러분은 방에 들어가서 잠시 멈춰서서 잠깐만, 내가 여기 왜 왔지? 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십 분 동안 조용히 안경을 찾았는데 안경이 머리 위에 놓여 있는 걸 발견한 적도 있을 겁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할머니 김 여사는 처음에는 웃었다. 그녀는 종종 내 기억은 휴가를 떠났어 라고 농담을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일주일에 두 번이나 난로를 켜둔 채로 나갔을 때 그녀의 웃음은 걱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녀의 딸은 부드럽게 말했다. 엄마, 아마 그냥 피곤한 거겠죠? 하지만 확인해 볼게요. 많은 노인들에게 이런 순간은 익숙하게 느껴집니다. 잊힌 이름, 놓친 약속, 혀끝에 맴돌지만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 단어. 그냥 늙었을 뿐이야 라고 무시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깊은 곳에는 조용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노화 현상인가 아니면 그 이상인가? 의사들은 육십 세가 넘으면 가벼운 건망증이 흔하다고 말합니다. 뇌는 신체의 다른 부분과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합니다. 하지만 건망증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 예를 들어 냄비를 태우거나 약을 잊어버리거나 익숙한 시장에서 길을 잃는다면 그때가 주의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아시다시피 뇌는 거대한 도서관과 같습니다. 각각의 기억은 선반에 깔끔하게 놓인 책과 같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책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사서의 걸음걸이가 조금 느려지거나 라벨이 약간 희미해지기도 합니다. 그건 정상이에요. 하지만 선반이 무너지기 시작하거나 사서가 전체 섹션이 어디에 보관되어 있는지 잊어버린다면 그 구조를 다시 구축해야 할 때입니다. 김 여사의 담당 의사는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김 선생님, 기억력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더 나은 치료를 원하시는 것뿐입니다. 더 많은 휴식, 더 많은 산소, 그리고 더 많은 자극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녀는 그 말에 위안을 받았다. 그녀는 건망증이 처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뇌가 주의를 끌기 위해 조용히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자주 잊어버리거나 대화 내용을 잊어버리는 경우 당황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건망증은 올바른 습관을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찍 패턴을 알아차리고 뇌 내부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일단 그것을 이해하게 되면 두려움은 명확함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명확함은 치유의 문을 열어줍니다. 그러니 걱정하거나 자신을 비난하기 전에 차분하게 뇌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기억이 희미해지기 시작하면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간단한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도 수년간 예리함과 자신감을 보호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왜 더 자주 물건을 잊어버리는지 알아보려면 우리 몸에서 가장 섬세한 정원인 뇌를 평화롭게 산책해 봅시다. 이 정원 안에는 뉴런이라고 불리는 수십억 개의 작은 전달자들이 신호를 전달합니다. 마치 벌이 한 꽃에서 다른 꽃으로 꽃가루를 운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신호는 당신의 생각, 기억, 이야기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그 전달자들은 점점 더 느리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들 사이의 경로, 즉 신경도로는 조금 낡고 효율성이 떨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원이 죽어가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간단히 말해서 햇빛, 물, 그리고 관리가 조금 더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이가 들면선 뇌로의 혈류 약간 감소합니다. 즉, 뇌가 받는 산소와 영양소가 약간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잘 작동합니다. 다만 속도가 느리죠. 그래서 단어를 기억하는데 몇 초 더 걸릴 수도 있고 이름이 갑자기 떠오르기 전에 잠시 잊혀지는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불안하거나 피곤할 때 뇌의 녹음 버튼이 약해집니다. 정보는 입력되지만 유지되지 않습니다. 수면, 특히 깊은 수면은 밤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즉, 노폐물을 제거하고 새로운 기억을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휴식이 없으면 물건이 쌓이고 나중에 필요한 것을 찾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또한 다음 문제도 있습니다. 호르몬과 화학물질 학습과 기억을 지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도파민과 아세틸콜린 등 뇌를 보호하는 특정 물질의 수치가 감소합니다. 그들은 뇌의 점화 플러그입니다. 점화 플러그가 적으면 점화가 더 느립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건망증이 질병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상적인 노화 과정에서 사소한 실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잊어버리거나 날짜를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검색 속도가 느릴 뿐이죠. 그러나 누군가가 가까운 가족 이름, 일상생활을 잊어버리거나 방향 감각을 잃기 시작하면 그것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경도 인지 장애, 심지어 조기 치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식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당신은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뇌는 단지 더 많은 친절, 자극, 휴식을 요구하고 있을 뿐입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뇌는 칠십 대에도 그 경로를 재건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우리는 이해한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면 다음 단계는 배우는 것입니다. 일찍 인식하는 방법. 징후를 일찍 발견할수록 뇌를 더 빨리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건망증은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어떤 건망증은 해롭지 않지만 어떤 건망증은 더 깊은 걱정을 은근히 내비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종류의 망각이 단순히 오늘 피곤해라는 생각 때문인지, 어떤 종류의 망각이 뇌가 조용히 도움을 요청하는 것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에서 시작해 보자흔한 초기 징후의사들은 노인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싶어 합니다. 첫 번째는 같은 질문이나 이야기를 반복하다 짧은 시간 안에 오늘은 무슨 요일인가요? 라고 여러 번 물어볼 수도 있고 점심시간에 나누었던 이야기를 다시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반복은 무례함이나 부주의가 아닙니다. 새로운 기억이 제대로 저장되지 않았다는 단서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물건을 엉뚱한 곳에 놓는 것. 누구나 가끔 열쇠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냉장고에서 발견되거나 쌀병에서 잔을 발견한다면 주목할 만한 신호입니다. 셋째, 다음을 주의하세요. 간단한 일상 업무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구서 지불, 익숙한 음식 요리, 동네 시장에서 집까지 가는 길 찾기 같은 일이죠. 일상생활의 단계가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하면 뇌의 항해 지도가 명확성을 잃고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 주의 시간과 인식의 변화. 일부 노인들은 밤인데도 아침이라고 생각하거나 계절을 혼동하는 등 날짜나 달을 혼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혼란이 자주 나타난다면 그것은 건망증이 아니라 방향 감각 상실입니다. 기분도 또 다른 단서입니다. 많은 가족들이 사랑하는 사람이 쉽게 짜증이 나고 소극적이고 슬프다 기억력 문제가 심해짐. 그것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정보를 처리하려고 애쓰면서 좌절감이나 피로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사항에 주의하세요. 언어 변화. 말하고 싶은 내용은 있는데 적절한 단어를 찾을 수 없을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럴 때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거나 생각 중에 문장이 흐릿해진다면 그것은 뇌가 피곤하다라고 말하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편결이 아니라 부드러운 신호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찍 알아차리면 일찍 행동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작은 변화 더 나은 수면, 수분 섭취, 정신운동가 다시 명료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이미 자신의 패턴을 알아차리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작은 단계를 밟으세요. 댓글에 에스티에이알티를 입력하세요. 오늘부터 기억을 보호하는 여정을 시작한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이제 주의해야 할 사항을 알았으니 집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일, 즉 기억력이 실제로 어떻게 기능하고 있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자가 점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초기 기억 장애가 어떤 모습인지 알았으니 집에서 안전하고 두려움 없이 자신의 기억력을 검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의사들이 종종 추천하는 첫 번째 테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 단어 회상, 세 개의 간단하고 관련 없는 단어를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사과, 강, 기차. 한번 큰 소리로 말하고 빨래를 접거나 차를 끓이는 등 짧은 작업을 해보세요. 오 분 후에 단어를 어떤 순서로든 기억해보세요. 두세 가지를 쉽게 기억할 수 있다면 건강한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종종 단 하나만 기억하거나 전혀 기억하지 못한다면 의사에게 말해야 할 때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도해보세요. 일일 세부 테스트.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점심으로 무엇을 먹었는지, 그날 누구와 통화했는지 적어보세요. 이것이 공허하거나 혼란스럽게 느껴진다면 단기 기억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메모를 작은 공책에 보관하세요. 이 기록은 환자와 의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를 명확하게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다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의 지속 시간 짧은 독서 과제와 함께 신문에서 짧은 문단을 큰 소리로 읽고 이 분간 기다린 후 요약해보세요. 이는 뇌가 새로운 정보를 얼마나 잘 저장하고 의미와 연결하는지 보여줍니다. 또 다른 부드러운 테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의존도를 관찰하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전보다 메모, 알림, 다른 사람의 도움에 더 많이 의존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다면 얼마나 자주 발생하는지 기록해 두세요. 갑자기 증가하는 것이 잠깐 멈춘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자기 점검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 주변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가족들은 종종 당신보다 먼저 사소한 차이점을 알아차립니다. 질문을 반복하거나 일상생활에서 단계를 건너뛰거나 친숙한 얼굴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부드럽게 언급한다면 당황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그들의 보살핌이 당신을 위한 첫 번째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가진단은 진단이 아닌 가이드라는 점을 항상 기억하세요. 이러한 징후가 몇 주 동안 계속 나타나면 지체하지 마세요. 전문가의 평가를 받으려면 의사나 기억력 클리닉을 방문하세요. 조기에 조치를 취하면 마음의 평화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기억을 관찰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희망을 향해 나아가 보겠습니다. 뇌를 활동적이고 건강하고 밝게 유지하는 일상 습관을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근육과 마찬가지로 부드럽지만 규칙적으로 사용하면 더욱 강해집니다. 육십 세가 넘어서도 새로운 뇌 연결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자극과 휴식, 그리고 적절한 환경이 제공된다면 말이죠. 로 시작하자 움직임. 매일 삼십 분씩 천천히 걷는 것은 뇌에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중 하나입니다. 걷는 동안 심장은 더 많은 혈액을 펌핑하여 뇌세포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빠를 필요는 없습니다. 아파트 단지나 지역 공원을 평화롭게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가능하다면 친구와 함께 걷습니다. 대화는 몸과 마음을 모두 참여시켜 두 배의 효과를 줍니다. 다음은 온다잠. 깊은 수면 중에 뇌는 조용한 집사처럼 작용하여 낮 동안 축적된 노폐물 단백질을 청소합니다. 가능하면 칠, 팔 시간 자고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도록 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에는 화면이나 휴대전화 불빛을 피하세요. 파란 빛은 뇌에 아직 낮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또 다른 강력한 습관은 목소리를 사용하세요. 신문을 큰 소리로 읽거나 좋아하는 오래된 노래를 부르세요. 동시에 말하고 들으면 기억, 언어, 감정 등 뇌의 여러 영역이 자극됩니다.
마치 아침에 마음을 가볍게 운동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회적 연결. 외로움은 노인들에게 가장 조용한 위험 중 하나입니다. 이웃을 만나 차를 마시거나 소규모 노인 클럽에 가입하거나 그냥 친구에게 전화하세요. 모든 대화는 뇌의 소통 채널을 살아있고 유연하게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학문적인 내용일 필요는 없습니다. 새로운 요리법, 몇 마디의 영어 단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한국 전통 노래 등도 좋습니다. 뇌가 학습할 때 마치 오래된 도시에 새로운 도로를 포장하는 것처럼 새로운 회로를 구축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길이 생길 때마다 기억 속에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많아집니다. 걷기, 휴식, 말하기, 소통, 학습과 같은 간단한 습관들이 합쳐지면 정신에 매일 비타민처럼 작용합니다. 그들은 단지 기억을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을 창조합니다. 이제 생활 방식을 통해 뇌를 훈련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기억력을 안에서부터 보호하는 음식과 천연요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뇌는 살아있는 기관입니다. 항상 배고프고 활동적이며 항상 일하고 있습니다. 심장이나 근육과 마찬가지로 신체에도 매일 적절한 연료가 필요합니다. 뇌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면 뇌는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고 기억을 더 오래 저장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로 시작하자. 오메가 삼 지방, 뇌의 가장 친한 친구. 이러한 건강한 지방은 뇌세포막을 강화하고 세포막 사이의 신호 전달 방식을 개선합니다. 물고기, 등고등어, 꽁치, 연어 풍부한 자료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손바닥 크기 정도의 작은 양을 먹어보세요. 생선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즐길 수 있습니다. 호두 대신 하루에 오, 육 회 정도만 섭취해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검은 참깨, 한국인이 좋아하는 전통 음식입니다. 검은 참깨는 혈액순환을 돕고 뇌의 노화를 방지하는 비타민 E를 제공합니다. 밥에 한 스푼 뿌려 먹거나 따뜻한 두유에 섞어 아침 식사로 드세요. 많은 노인들은 이 간단한 의식이 아침에 편안함과 평온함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녹차와 은행잎차 두 가지 모두 뇌로의 혈류를 부드럽게 증가시키고 각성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침이나 오후 일찍 가볍게 한 잔 마시세요. 하지만 너무 늦은 시간에 마시면 카페인이 약해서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혈액 응고 방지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안전을 위해 은행차를 마시기 전에 의사와 상의하세요. 이제 이야기해보자. 설탕과 가공 간식. 맛은 편안하지만 설탕이 너무 많으면 뇌 활동이 둔해집니다. 시계의 톱니바퀴에 모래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것이 느려지고 멈춥니다. 대신 자연스러운 단맛을 선택하세요.
익은 배조각, 감 또는 작은 그릇에 담긴 호박죽. 또한 많은 노인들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간단하고 편안한 치료법도 있습니다. 따뜻한 두유에 으깬 호두와 꿀을 약간 뿌린 음료입니다. 피곤함을 느낄 때 오전 중반이나 오후에 마셔보세요. 시스템에 과부하를 주지 않으면서도 단백질, 좋은 지방, 부드러운 단맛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수분 공급. 뇌는 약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탈수 증상이 나타나면 목이 마르는 것뿐만 아니라 몽롱함이나 현기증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차나 커피를 마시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골든 라디오 수분 공급 규칙. 카페인보다 더 자연스럽게 뇌를 깨웁니다. 항상 그렇듯이 균형이 중요합니다. 당뇨병, 신장 질환이 있거나 심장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식단을 크게 바꾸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천연식품조차도 특정 질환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식단을 관리하면 뇌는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반응합니다. 생각이 더 맑아지고 집중력이 안정되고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 이제 한 사람이 어떻게 이런 작은 변화를 실제적인 개선으로 바꾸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기억과 자신감을 되찾는데 너무 늦었다는 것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희망에 대한 가장 좋은 증거가 의학 교과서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에서 발견됩니다. 이것은 이야기입니다. 이씨, 칠십이 세 은퇴 교사 인천. 그는 수년 동안 뛰어난 기억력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르쳤던 모든 학생의 이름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지갑, 일정, 심지어 버스 정류장까지 기억하지 못하는 간단한 것들도 잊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피로 탓으로 돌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저녁 그가 집에 가는 길을 잊어버리자 그의 아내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병원을 방문했고 의사는 심각한 질병은 아니라고 진단하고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이씨, 뇌는 건강합니다. 스트레스와 자극 부족으로 인해 둔화된 것뿐입니다. 다시 깨어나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씨는 매일 작은 변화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이십 분 동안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그는 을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기역, 일기 매일 새로 본 것, 들은 것을 세 가지씩 적었습니다. 그는 또한 의사의 음식 섭취에 대한 조언을 따랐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구운 고등어, 매일 아침 호두, 점심 식사 후에는 연한 녹차 한 잔을 마셨습니다. 그는 기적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약 이 개월 후 그는 뭔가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름을 더 쉽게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수색하지 않고도 열쇠를 찾았다. 그는 더욱 차분함을 느꼈습니다. 마치 그의 생각이 다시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그의 아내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당신은 예전의 당신으로 돌아가고 있군요. 그는 어쩌면 더 좋을지도 몰라요. 마침내 제 뇌를 돌보는 법을 배우고 있거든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씨의 이야기는 치유가 완벽함이 아니라 인내심에 관한 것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기억이 희미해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새로운 연결은 여전히 뇌 속에서 조용하고 꾸준히 형성됩니다. 마치 땅 속에서 뿌리가 자라는 것처럼요. 그리고 당신도 같은 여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낳는 모든 작은 습관, 모든 산책, 모든 웃음, 모든 주의 깊은 식사는 당신의 기억을 살아있게 유지하는 바로 그 네트워크를 강화합니다. 이제 이 모든 교훈, 즉 과학, 습관, 희망을 하나의 차분한 성찰로 모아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합시다. 잠시 시간을 내어 우리가 함께 배운 내용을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은 이후에는 건망증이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는 뇌가 제발 저를 돌봐주세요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아닌 친절함으로 경청하면 당신은 날카로움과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는 아름다운 기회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매일의 작은 실수부터 시작했습니다. 잃어버린 열쇠, 잊어버린 난로, 문장 중간에 떠오르는 이름들. 그 다음 우리는 배웠습니다. 왜 기억이 희미해집니다. 혈액의 흐름이 느려지고 신경세포가 지치고 뇌에 도달하는 산소가 약간 줄어듭니다. 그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단지 변화일 뿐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경고신호 이야기를 반복하거나 시간에 대한 혼란을 겪거나 일상생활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당신은 발견했습니다. 간단한 자가진단 예를 들어 삼 단어 기억하기와 매일 기억 일기를 쓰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두려움 없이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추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신은 또한 배웠습니다. 일상 습관 뇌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평화로운 삼십 분 산책, 규칙적인 수면, 큰 소리로 독서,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 각각의 활동은 뇌를 깨어있고 유연하고 생동감 있게 유지해줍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탐험했습니다. 영양과 자연관리, 오메가, 삼생선, 호두, 검은 참깨, 녹차, 꿀을 넣은 따뜻한 두유. 우리 한국인의 식탁에서 전해 내려오는 지혜를 마음속으로 전달하는 단순하고 친숙한 음식입니다. 그리고 희망이 찾아왔습니다. 인천 출신의 이 씨는 인내심과 꾸준한 변화로 건망증을 극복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사랑과 의도로 돌본다면 뇌는 어느 나이에서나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이제 한 가지 친절하게 상기시켜드리겠습니다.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일상생활에 혼란스러움이 느껴지기 시작하면 무시하지 마세요.
일찍 병원이나 기억력 클리닉을 방문하세요. 그리고 건망증이 현기증, 말의 변화 또는 갑작스러운 약함과 함께 나타나면 전화하십시오. 백십구 즉시 이는 뇌졸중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조기에 조치를 취하면 생명을 구하고 독립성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세요. 여러분이 하는 작은 노력 하나하나, 여러분이 읽는 모든 페이지, 여러분이 내딛는 모든 걸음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뇌를 조금씩 치유해 줍니다. 이것은 골든라디오, 노년의 지혜와 건강한 삶을 위한 믿음직한 친구입니다.